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기적을 이루는 자, 기적을 이루는 자에 대한 제목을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람의 외양도 각도에 따라서 그 모양과 형태가 달라 보이고 그 방향과 자세를 따라서 그 삶의 운명의 꼭지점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관점에서 어느 시야에서 보냐에 따라서 우리 삶의 운명이 좌우되기 때문에 스스로 긍정의 감사의 빛의 선로에 서서 자기 자신을 또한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부정의 의심의 불신의 혈기의 분에 기반에 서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은 천지차입니다. 누구든지 삶의 곤란과 어려움의 병마 가운데 떨어지게 됩니다. 똑같은 병에 걸려도 그 병을 바라보는 인식, 그 생각의 관점에 따라서 혹자는 죽음의 길로, 혹자는 기적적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폐암 말기, 손도 댈 수 없다고 병원에서 의사가 포기를 하여도 모든 것을 버리고 비워서 하루만 살겠다는 마음으로 산속 깊은 곳 나무 밑에 낙엽을 덮고 잠을 청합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고 빈손 빈마음으로 하루만 살겠다고 했는데 하루가 사라지고 이틀이 사라지며 일주일이 살게 되고 한 달을 살게 되고 일 년을 살게 되고 오 년을 살게 되고 삼십 년을 살게 됐습니다. 어디서부터 무엇이 자신의 그 병을 치유했으며 자기가 어떻게 회복이 되는지는 잘 알지를 못합니다. 단지 나 또한 자연의 일부분이 되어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순리대로 흐르는, 이치대로 흐르는 본연의 생명의 창조의 원리와 이치를 따라서 자연에 순응했을 뿐이요, 다 버리고 비우며 자연과 더불어서 하나가 되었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는 중에 온몸의 면역 기능과 자율신경계통과 체질과 그 본성과 근본이 자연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자연의 그 시계추에 자신을 똑같이 맞춰가니 결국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그와 같이 모든 병마는, 모든 삶의 위기는 자기 자신을 깊이 뒤돌아보며 버리고 비워질 때만이 그 지점으로부터 치유가 시작됩니다. 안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하다. 지금 당장 주어진 그 병마에, 그 주어진 현실의 위기에만 갇히고 매이며 두려워한다면 더 이상 그 한계 이상을 볼 수가 없고 들을 수가 없습니다. 누구든지 된다 하면 되게 돼 있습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죽는다고 하여도 오로지 나만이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미 치유됐다고 믿고 그대로 자연의 순리의 이치를 따라서 자연으로 돌아간 자는 살아났습니다. 서울대병원 병원장이었던 그 황 원장도 병원의 기술과 의술로는 불치병이라는 폐암 말기 환자였습니다. 하지만 병원의 방법을 택하지 아니하였고 항암의 방법을, 수술의 방법을, 의사들의 논리를 따라 그 방식을 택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오로지 하늘을 향해서 마음을 열었을 뿐이요, 하늘을 향해서 그 생각과 사고를 다 드렸을 뿐이었습니다. 결국 나도 모르게 그 자연 속에서 자연과 더불어 호흡하고 숨을 쉬고 자연의 그 섭생을 하다 보니 결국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났습니다. 인생은 누구든지 자기 자신으로부터 자아의 혁신과 자기 자신을 근본 내적 자아를 뒤돌아볼 수 있었을 때 그 내면의 근본된 힘으로부터 외적으로 드러나진 이 현실의 위기와 고통과 병마를 치유하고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자신을 버리고 비울 수 있어야지만이 다시 새롭게 하고 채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미 내 욕심으로, 내 삶으로, 내 성격으로, 내 습관으로, 내 체질로, 내 삶의 방식을 통해서 병마가 왔고 환난의 고통도 위기도 다가온 바가 되었습니다. 고로 분내고 혈기낸다고 어찌 그 병마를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내 자신을 혁신하고 나를 버리고 비워서 깎아야지만 정말 원점에서부터 내 가진 모든 생활의 습관, 성격, 그 삶의 관점, 생각의 중심까지 바꿔놔야지만 지금의 이 위기를, 이 죽음의 고통의 위기를 벗어날 수가 있고 넘어설 수가 있습니다. 기적을 이루는 자는 자기 생각에 매이고 갇히지 않습니다. 기적을 이루는 자는 현실과 지금 당장의 계산기대로 가지 않습니다. 육성과 인성으로 땅의 생각과 그 사고를 가지고 지금 당장만을 가지고 옳고 그름을 다툰다면 절대 주어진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고 기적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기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하는 자, 안된다, 할 수 없다, 불가능은 없다라고 생각하고 이미 스스로 하게 했다 하고 끝까지 가려 한 자, 끝까지 믿는 자, 오래 참고 오래 기다리며 오래 행한 자가 결국 성공에 이르게 됩니다. 실패자들은 늘 주어진 현실의 문제, 땅의 문제에 매이고 갇혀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계산기 두들기에 바빠 있지, 자기에게 우연처럼 위기 속에 찾아온 그 기회를 스스로 잡아 멈추게 하지를 못합니다. 기회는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그때에 오지를 않습니다. 병마를 통해서, 극적인 삶의 위기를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는 분기점이 마련되고 축복의 전환점이 만들어집니다. 위기는 기회이며 고통과 아픔은 기쁨의 씨앗이 됩니다. 삶의 깊은 수렁텅이 속에서 비록 육신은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지만 그 마음이, 그 정신이, 그 영혼이 새롭게 되고 진정 원점에서부터 새로운 에너지를 받고 생명력을 얻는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모든 고통과 고난과 불행은 기쁨의 잔이 되고 기쁨의 씨앗이 되어집니다. 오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으로 노를 저어 내 내면으로부터 스스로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승리하여 기적을 이루는 하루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